아, 저는 이제 다크앤브라이트 동굴 투어하려고 나와봤습니다. 자, 여기서 제 bamboo boat를 좀 타야 돼요. 네, 이곳은 란하베이의 대표적인 투어 코스인 다크앤브라이트 동굴입니다. 하롱베이 투어가 로운 동굴에서 kayaking과 bamboo boat 투어를 즐길 수 있다면 란하베이는 바로 이 다크앤브라이트 동굴이 동일한 투어 코스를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로운 동굴과 비교하면 훨씬 더 멋있는 섬들과 자연 풍경, 그리고 하롱베이보다는 더 맑고 깨끗한 바다, 무엇보다 복잡하지 않고 한적한 투어를 즐길 수 있다 보니 정말 하롱베이와 란하베이의 자연을 느끼고 싶은 분들이라면 다크앤브라이트 동굴에서의 시간 정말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날 bamboo boat에 함께 승선한 외국인 관광객 가족분들과 좀 친해져서 이메일도 서로 주고받고 사진과 영상도 함께 찍으며 투어를 함께 했는데요. 가족분들의 영상을 저희 유튜브에 사용해도 좋다는 허락까지 흔쾌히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다크앤브라이트 동굴 투어를 마치고 크루즈로 복귀하면 바로 이어서 바다 수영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인데요. 안전을 위해 구명조끼를 입고 시원한 바다로 입수하여 즐겨보는 바다 수영은 란하베이 크루즈에서만 즐겨볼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자 추억이 될 겁니다. 인도차이나 그랜드에서의 해피 아워 시간입니다. 저쪽은 지금 하롱베이 배들이 저쪽에 정박을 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네, 저쪽에 지금 인도차이나 프리미엄이 여기 앞에 있고, 저 뒤로 캐서린, 그 저희 섬 뒤로 뒷부분만 보이는 게 그랜드 파이어니스예요. 음, 이 시간이 너무 좋아요. 저는 크루즈에서 이 선셋을 보는 이 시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Spring roll very popular in Vietnam and very easy. Cucumber. Do you have cucumber at home?
Yeah, of
Sure. Is this uh, this is a ham pork? Care không em?
음악 좋지, 분위기 좋지, 조명, 와, 조명 예쁘지, 분위기랑 음악이랑 너무 좋잖아요. 이거지, 이게 크루즈지. 크루즈 여행의 낭만, 낭만?
야, 왜 나 보고 그래? 야, 왜 나 보고 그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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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크루즈 여행의 낭만.
눈빛이 좀 이상한데?
아니, 아니에요. 낭만이 있네요. 사람들이 다 어디 가지, 근데? 아직 밥 시간 안 됐는데?
다른, 다른 얘기하지 마시고요.
네네.
낭만 없어요?
아니, 낭만이 있지, 왜 없어? 낭만이 있네요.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야, 여보 얘 뭐야?
분위기가. 뭐야. 아니, 이거, 아, 쉬마려운 거 아니고, 이거 물 떨어진 거잖아.
쉬마려?
뭔 소리 하는 거야. 와, 너무 예뻐. 배가 조명을 되게 잘 썼다, 진짜.
응.
이런 곳곳에 이런 조명 포인트가 너무 좋다. 자쿠지도 밤 되니까 너무 예뻐. 야, 분위기 진짜 좋아요. 테이블 이렇게 앞에 있고, 자쿠지 있고, 풍경 너무 예쁘고. 와, 그 배가 너무 예뻐. 배가 배가 와, 약간 얼마 전에 그 갔다 온 두짓 같은 느낌은, 두짓 호텔 같은 약간 그런 느낌? 객실에 있는 것보다 밖에 나와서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예쁜 크루즈예요. 어? 와. 오. 그래, 막 찍어도 사진이 예술이야.
막 지금
아니, 막 찍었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어, 예쁘다. 여기가 너무 예뻐. 이 바 있는, 이, 뭐야. 죄송해요. 네. <laughs> 이 바 있는 데랑 이, 이, 이 의자, 나 이 의자 너무 좋아요.
새 같아요.
네? 뭐? 뭐 같다고?
새.
새장. 새 키우는 거.
응. 여보 들어가자.
그럼 나, 그럼 나 저기 들어가 있으면 개새야?
아니요. 개새는 뭐야?
개새? 개새 몰라, 여보?
개새는 뭐야?
개새라고 있어. 내가 나중에 보여줄게. <laughs> 개새.
개새는 뭐야?
여보, 저기 올라가 봐. 저 위에 너무 예뻐. 저 위에. 나 아까, 아까 해가 너무 세가지고 좀 그랬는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음.
좋잖아요. 확실히 인도차이나가 이, 이, 이 view가 뻥 뚫려서 너무 좋아.
응.
너무 예뻐. 야, 밤 분위기 좋습니다. 와, 주변에 배들 불빛 켜있고 하늘 너무 예쁘고 크루즈 분위기 너무 좋고. 어, 새다, 새.
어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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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머, 어머, 오.
어디가? 와, 와, 나 여기서 새 저렇게 날아가는 거 처음 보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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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이야. 오, 뭐지?
나 약간 그 매 같은 애들은 봤는데, 어, 와, 저런 새 처음 보는데, 나?
응. 이, 그, 근데 위에는 봤어. 응.
뭐지? 저런 새가 있었나, 원래 여기? 와, 난 여기 너무 좋아. 이 라운지 공간이 너무 좋아. 너무 예뻐. 와, 라운지 너무 예쁘잖아.
그래.
네?
구십팔 원. 먹어야죠. 랍스터 요거를 이렇게 긁어가지고 요 샐러드랑. 자, 이번 메뉴는 에피타이저 메뉴입니다. 뉴질랜드 고기 요리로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요것도 음, 맞아요. 이거 통째로 나오는 거 너무 좋아요. 네, 가만. 자, 여러분, 매웁니다. 자, 오늘 하루, 네, 인도차이나 그랜드에서 보낸 하루 굉장히 좋았습니다. 일단 배가 신형이라서 굉장히 깔끔하기도 했고, 일단 식사 수준도 굉장히 높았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좀 배가 한적하고 여유가 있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썬데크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시간에도 보면 지금 이제 디너 식사 이후 시간인데도 썬데크에 앉아서 예, 이제 밤 풍경을 즐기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일단 썬데크에 이렇게 울려 퍼지는 음악 자체가 굉장히 잔잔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뭔가 힐링 여행 같은 느낌이 조금 많이 들어요. 네, 이제 하루 밤 다 끝나가네요. 자, 여러분, 저는 이제 인도차이나 그랜드에서 일 박 이 일 잘 보내고 지금 이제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이거든요. 자, 일단 인도차이나 그랜드랑 또 저희가 라나베이에서 좀 추천을 드리고 있었던 엠바사더 시그니처 그리고 카펠라 크루즈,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조금 비교를 해서 본다면 그 셋 중에 인도차이나 그랜드의 좀 장점, 특징, 네, 이런 부분들을 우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인도차이나가 생각보다 굉장히 식사가 맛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엠바사더 시그니처하고 카펠라 그리고 인도차이나 그랜드 이렇게 세 가지를 놓고 음식을 평가를 한다면 사실 인도차이나 그랜드가 압승입니다. 압승. 네, 굉장히 식사가 맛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자쿠지 같은 경우에 이 자쿠지가 사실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별로 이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 어제 유럽 분들이 이 자쿠지에서 진짜 신나게 놀았어요. 그래서 이런 자쿠지 시설 같은 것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근데 이제 카펠라 같은 경우에는 요거보다 조금 더 큰 수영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자쿠지가 이제 인도차이나의 장점이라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카펠라, 인도차이나 이렇게 두 가지는 이 수영장 자쿠지가 상당히 잘 되어져 있고 엠바사더 시그니처는 이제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인도차이나 그랜드가 새로 생긴 크루즈라 그런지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실내 공간은 갑자기 음악을 틀어주냐? 자, 실내 공간은 약간 인도차이나풍의 모던한 스타일이에요. 이 모던한 인, 그 인도차이나 스타일. 그래서 지난번에 탔던 인도차이나 프리미엄은 조금 전통적인 느낌의 어, 인도차이나 풍이었다면 인도차이나 그랜드는 조금 더 모던한 느낌의 인도차이나 스타일이라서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때 조금 거부감이나 이질감 없이 즐기시기 좋은 그런 크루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도차이나 그랜드 크루즈에서 맞이하는 라나베의 새벽입니다. 저는 이른 시간부터 일어나서 크루즈 선데크도 둘러보고 아침 조식에서는 간단한 모닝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해 보았는데요. 유럽 분들도 새벽부터 일어나서 저처럼 풍경 구경을 하기 위해 선데크로 올라오시더라고요. 이 멋진 풍경을 모두가 눈에 담고 사진으로 담느라 바쁜 모습이었습니다. 멋진 라나베의 새벽 풍경 속에서 태극권도 모두가 함께 따라해보고 그렇게 모든 준비를 마친 후 까빠섬의 중짱동굴 투어를 위해 길을 나서봤습니다. 자, 이제 까빠섬에 도착했습니다. 중짱 케이브 가보도록 할게요. 와, 날씨가 엄청 뜨겁다. 와, 까빠 오랜만에 오네요. 자, 여기 이제 여기에서 버스를 타고 까빠 국립공원 안으로 들어가서 중짱 케이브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제가 지금 사실 다리가 지금 낫지 않은 상황이라 어, 동굴까지 올라가서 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일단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건데, 자, 여기서는 이제 이 버스를 타고 네, 이동을 하게 돼요. 아, 풍경이 까빠도 진짜 예쁜 섬이기 때문에 또 한층 기대가 됩니다.
옛날 한국 고속버스 같이 생긴 <laughs> 버스네요. 자, 이런 거는 아시죠? 제일 뒷자리가 <laughs> 국룰입니다. 여기서 자, 찍으면 어, 이렇게 view를 보면서 갈 수 있어요. 근데 잠깐만, view가 왼쪽으로 가야 되겠다. 왼쪽이 풍경이 더 예쁠 곳이라서 자, 왼쪽으로 갔습니다. 저 오늘 마스크를 안 쓰고 나와서 어? 면도도 안 하고 나왔어. 어떡해. 아무것도 안 하고 나왔네. 자, 출발합니다. 음, 좋지, 좋지. 들어오자마자 바로 계단 시작이구나. <laughs> 자, 올라갈 수 있냐 이거? 일단 가보자.
Yeah, we will hiking from that side.
자,
Yeah, one forty-five steps.
자, 백오십 계단. 자, 근데 이 계단이 티톱섬이나 이런 데처럼 막 안 좋은 계단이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의 계단 컨디션으로 백오십 계단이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꾸 이 앞부분, 앞분들의 엉덩이가 찍혀가지고 이거 어떻게 찍지? 잠깐만, 엉덩이만 찍히네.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여기는 처음 올라가 봐요. 중창 케이브는 항상 저랑은 인연이 안 돼가지고 제가 못 와봤던 곳이라 오늘은 좀 진짜 큰맘 먹고 와봤는데, 와, 야, 여기 좋다. 멋있어요. 아, 와, 일단 여기까지는 지금 뭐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 아, 풍경은 너무 예뻐요. 자, 잠깐 쉬었으니까 가봅니다. 야, 근데 풍경이 너무 예쁘다.